다 찍었어. 그래도 다 들어갔어.
안녕하세요. 퐁당입니다. 오늘은 하남 미사동에 있는 큰 베이커리 카페를 소개하려고 해요. 지난 주말 부모님과 행운이 나유리랑 다녀왔는데요. 제과명장의 베이커리 카페답게 먹음직한 빵이 가득했어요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디저트도 보였고 몽블랑도 참 먹음직스러웠습니다. 몽블랑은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빵집인 것 같아요. 넓고 쾌적한 분위기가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. 과연 우리 행운준이와 나유리는 어디에 있을까요? 저기 보이는 사과 같은 자리 기억해주세요.
이야.
할아버지와 회전의자 놀이기구 탑승 중이었네요. 정말 못 말리는 저 두 깨방정쟁이들. 이 층에서 바라보니 정말 높고 답답하지 않죠? 우리는 자리가 없어서 밖에 있는 테라스 테이블석에 자리했어요. 아마 따뜻해지면 이 자리도 인기일 것 같아요. 사진 찍을 만한 예쁜 공간도 많이 보였고요.
친구들 안녕? 오늘 행운이가 카페에 왔어. 여기 되게 핫한 곳이래. 근데 빵도 맛있고 추운데 아무 몽블랑 하나를 내가 다 먹었어.
음, 한 개 좋잖아. 그치?
아이고, 뭐 여보 이거 타도 괜찮다.
전 못 먹었어요. 나유리는 차가운 생딸기 라떼를 혼자 다 마셨고요.
맛있어요? 맛있어요. 그냥 쉬지도 않고 먹어요.
우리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장소는 바로 이곳, 사과 모양의 텐트 같은 자리였어요. 폭신한 쿠션도 있었고 이렇게 창문 앞쪽만 바라볼 수 있어서 프라이빗한 느낌도 좋고요.
어, 너 조심해.
하늘 멍하고 있기 딱 좋은 자리였습니다.
할아버지 봐봐. 뿌이, 뿌이 해줘, 뿌이. 뿌이, 뿌이. 주은이도 머리카락 치우고.
그래서 이곳에서 사진도 참 많이 찍었는데 이 사진 참 재밌죠? 다섯 명 셀카 완성! 오늘도 우리의 추억은 쌓여갑니다.